까지 왔으니까. 안녕하십니까, 배장입니다. 오늘은 기장에 짚불곰장어 찍으러 왔습니다. 아우, 이게 일 킬로그램인가요, 사장님?
네.
일 킬로그램. 제가 짚불 기장에 여러 집이 있는데 오늘 야구 준결승전이 있는 집인데 오늘 티비가 있는 집은 딱 이곳 하나.
어,
오늘 사장님 저희가 예, 우리는 예.
아니, 다른 거 찍지 마시고 그냥 고기만 드셔보십시오. 기름장 찍지 마시고 그냥 고기만 드세요.
네? 아, 아, 다른 건 먹고요.
아, 먹어봐. 일단 기미를 봐.
아, 예, 예, 예.
딱 먹어보면 고소,
기름장 찍지 마시고 그냥 고기.
아, 그냥요?
어, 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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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사장님께서 이게 기름장은 이게 찍지 마시고 그냥 먹어보라고 하셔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한마디로 소세지 맛 나. 훈제 소세지.
어,
사장님, 한마디로 훈제 소세지 맛. 저 이 표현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소세지 맛이 나요.
훈제 맛이 나지, 당연히.
훈제 소세지 맛이 나요. 음. 와. 저는 처음인데, 네.
틀, 틀리지? 응.
자갈치에서 먹던 꼼장어 맛이랑 달라.
아이,
이거 비린 맛이 아니야. 이거 소세지 맛인데? 와.
괜히, 괜히 쥐뿔이야.
대박. 와. 진짜 끝내주네. 와. 진짜 소세지, 소세지. 아까 저는 저쪽에서 저 팬에다 나오길래, 아유, 혹시 잘못 시킨 거 아닌가. 근데 최고, 최고.
그럼, 원래 시대가 어떤 시대야.
음. 와우, 땡.
맛있겠다.
최고다, 최고.
맛있게 먹어.
네.
사장님, 짚불은 따뜻할 때 좀 빨리 드셔야 되거든요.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야 돼.
그리고 지금 제가 이게 지금은 따뜻할 때는 아까처럼 그냥 고기만 드세요. 어차피 맛있으니까.
안 찍어도 돼요.
예, 예.
근데 여기 이제 제가 잘랐기 때문에 또 아까 간이 돼 있고 고소한 게 자꾸 빠져나가요. 빠져나가니까 그때 이제 나중에 간이 빠진 느낌 드시면 그때는 또 짠지류하고 파절이랑 그때 기름장에 찍어 드십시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지금은 고기만 드셔도 맛있으니까요.
예.
나중에 이제 간이 조금 빠지고 느끼하다 싶으면 요 짠지류하고 파절이랑 간장, 예, 쌈도.
네, 싸서 이렇게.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여기가 부산 기장의 일...
야, 빨리 먹어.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상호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기다 글로 남기겠습니다.
더보.